버닝썬 사건의 수사가 시작된 지 100여일 지났습니다. 포토라인의 승리와 최종훈이 몇 번 고개 숙이고 서 있었던 것과 검찰에 드나들었던 것이 국민이 바라본 수사 과정의 전부입니다. 어제 승리와 유인석 유리홀딩스 대표의 구속영장이 기각되었습니다. 형사 책임 다툼의 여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영장을 기각한 것은 판사일지 모르나 기각하게끔 영장 청구를 한 것은 검찰입니다. 온 국민의 관심을 받고 있는 이 사건에도 검찰은 국민이 만족할 만큼의 수사를 지휘하지 못했습니다. 버닝썬 사건은 우리 사회가 여성을 성적 대상화했던 모든 범죄의 복합체입니다. 물뽕이라고 일컫는 마약에 의한 성폭력, 집단 강간, 사이버 성폭력, 성매매까지 어디가 시작이고 끝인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여성에 대한 사회적 인식 수준을 고스란히 드러내었습니다. 나아가 일명 방학선이라 불렸던 고 장자연 사건, 김학의 차관 성접대까지 연이어 밝혀졌습니다. 이번만큼은 우리 사회의 강간 카르텔이 끝나기를 고대했습니다. 여성에게는 모두 같은 맥락의 성폭력 사건입니다. 여성의 신체를 성적 대상화하고 상품으로 여기는 풍토는 사회 권력층이라고 해서 크게 다를 바가 없음을 목도해야 했습니다. 언론계를 비롯해 권력층이 이 사건을 은폐하려 하는 것은 오히려 국민들에게 이 사건의 몸통이 검찰이지 않을까 하는 의구심을 들게 합니다. 내일 5월 17일은 강남역 살인사건 발생 3주기입니다. 여성의 존엄을 훼손하는 사건은 시간이 흘러도 끊이지 않습니다. 차가운 길거리에서 또다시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선 여성들 앞에 검찰은 국민이라는 국민을 보호할 자격이 있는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2019년 5월 16일 정의당 명예청년부 대변인 김가영.